오, 상업 나오면 이것도 돈 되죠? 어? 야, 쌍상업 나왔다! 어, 그러니까 유저, 어? 어? 아니, 자리가 비어있다고? 잠깐만. 리얼리? 어, 진, 진짜야? 와, 진짜! 야, 이게 얼마만이냐? 거의 근 이 주만, 이 주 만에 같은데? 요즘 하도 막 서버 불안정하고 계속, 어, 서버 초기화돼가지고 빈 채널이 없었는데, 와, 음, 요즘 계속 자리 없어가지고 한 시간 기다렸다 막 들어갔는데 기가 막히네. 어, 너무 좋았다. 전 연습을 하면 안 돼요. 제가 그거 안 한 이유가, 어? 레드, 아, 이거 이름 뭐였지? 아무튼 궁수, 궁수 신발. 오케이, 오랜만에 아이템 하나 나왔네요. 짠. 어? 합스테 칠? 정업인가? 제발 돈 되는 것 좀. 슛! 어? 아, 카테네. 아, 카테는, 하, 그래, 뭐 상점템 나온 게 어디냐. 여기까지 나갑시다. 그래도 오늘 잡템 두 개 먹었네요. 짠. 어? 어, 근데 잠깐만, 나 럭일상 처음 먹어보는데? 아니, 왜 카티나스에는 럭일상이 안 나오는데 카테는 럭일상이 나오냐? 아, 이게 카티였으면 좀 비쌌을 텐데. 카테는 수요가 좀 떨어져가지고. 그래도 나이스죠. 어, 나온 게 어디야. 나왔으면 thank you지. 근데 얼마인지 나와 보자. 제가 레드 카티나스만 거의 한 열한 개 먹은 것 같은데, 열한 개에서 덱상업은 그래도 먹어봤는데 럭상업은 진짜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. 아니, 레드 카테에서 럭상업을 처음 먹어보네. 백만 원에 팔면 팔리긴 팔리겠다. 레드 아르나 슈즈도 지금 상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 레드 아르나 슈즈. 아, 그러네. 얘도 힘상업이네. 어? 야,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어, 이게 이백이라고? 이것 또한 이백에 팔 수 있겠다. 야, 오늘 좀 벌었네요. <laughs> 어, 좀 벌었네. 이거 두 개 잘만 팔면 거의 합해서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에 팔 수 있겠다. 근데 요즘 죽둥도 띠자리가 생겨가지고 경험치를 말도 안 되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말 나온 김에 죽둥 오인 좀 한번 볼게요. 아, 지원비가 있구나, 이제 죽둥이. 야, 근데 바닥은 스킬로군밖에 없는데 지원비 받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어, 지참 이백, 백. 아, 자리값이 비싸지니까 이제 지참비를 받는구나. 다 받진 않네. 근데 받는 데가 있고 안 받는 데가 있네. 근데 뭐 또 이해는 돼요. 죽둥 옛날에 뭐 비싸봐야, 어? 그러니까 공짜로 주던 경우도 있었고 삼십에서 오십짜리였는데 중간에 이제 갑자기 불독들 몰리고 그 뭐였지? 채널수 난리 나가지고 막 백오십, 음? 막 이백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에 그 젠사태 터지고 나서 오백, 천, 천이백오십, 천오백 막 이렇게 올라가더라고, 죽둥 자리가. 아, 인플레이션이 어마무시해요 진짜로. 야, 근데 이거 느낌 약간 그거 같지 않냐? 갑자기 개뜬금없이 유월 십육일에 모든 맵으로 지금 무중단 업데이트 진행하는 거 보면 서버 안정화랑 그 지금 한창 말 나오는 그 남둥이랑 죽둥 관련으로 요즘 핫하잖아요. 아니요, 택배랑 젠 수정하는 거 같은데? 아, 이건 확실해요. 어, 내 말 믿어봐. 잠깐 방송 방지 좀 바꿀게요. 오후 세 시 무중단 패치.
폭젠 및 택배, 아니 특급 배송, 무료 수수료 정상화. 아 근데 이제 이 특급 배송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, 저도 몰랐거든요. 한 달 전부터 이제 특급 배송으로 택배를 뭐 송금을 하면요, 이만 메소를 제외하고 수수료가 아예 안 나갔대요. 그래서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나봐. 어, 이렇게 큰 문제가 있었는데 한 달 동안 내버려둔 것도 이상한데 이걸 몰랐다고? <laughs> 최근에 조금 루머들이 좀 돌긴 했는데 뭐 아무튼 문제가 있으면 이따 얘기가 나오겠죠. 요즘 난파선 안 간지도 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난파선이나 좀 갈까요? 갑시다. 지금 어차피 세 시부터 이제 다 서비라 자리나 좀 빨리 찾아보죠. 어? 여러분들 이 사람이에요. 제가 처음으로 일비판 사람. 아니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지? 샤프 이십 두 번 터졌다고. 아이고 너무 너무 억울하겠다. 갈 곳이 없네요. 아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아이 뭐야, 버프 먹혔네? 잠깐만요. 비상 버프 씹힘. 근데 이제 딜 잘 나와서 잘 밀지 않을까? 아, 잘 미네. 아 진짜 근데 자리, 아 이거 버프 계속 씹어먹히네. 너무 오랜만에 와서 거리를 지금 감을 못 잡는데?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? 제가 왜 난파선 잘 안 가는지 알겠죠? 어 이래서 잘 안 가요. 아, 이 인 이상이면 버프 해제 즉시 들어온다고요? 아 그러면 아 그런 거였어. 버프 해제가 즉발이구나. 아 제발. 오 이번 안 걸렸어. 나이스. 방금은 왜 안 걸린 거죠? <laughs> 정전되고 막 이러니까 아, 또 멈춰서 지금 컴퓨터. 그쵸, 이게 지금 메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. 아 제발 메렌아 좀 아프지 좀 마라. 게임 할 수가 없다 진짜로. 어 지금 아예 몬스터가 안 죽어요. 아 진짜 게임 왜 이러냐고. 와 잠깐만 뭐야 이거. 어? 아니 예? 아니 이건 근데 진짜 메렌 문제가 아니에요. 아니 내가 메렌을 대변하라는 게 이게 진짜 메렌 문제가 아니야. 메이플월드가 서버가, 그러니까 이제 근본적인 서버 자체가 불안정해서 지금 게임이 정상적으로 안 굴러가는 건데. <laughs> 야 내 캐릭터 눈밖에 안 나왔어. 어, 내 몸이 털려버렸어. 아니 관우공 몸통은 어디 두고 눈만 돌아오셨는고. 아니 진짜. 아니 이제 캐릭터도 제대로 안 보이네. 지금 채팅도 안 쳐지네. 한 delay 한 십 초. 또 제접이야. 내가 보기에는 이번 이벤트 돌고래라는 것도 진짜 잘했다. 어 아니야, 메이플랜드 이번 이벤트 그냥 약간 애매하게 낸 거 잘했어요 진짜로. 이거 경쿠나 쿠키나 또 막 어? 이상한 이벤트 했으면 아마 튕겨가지고 보상해달라고 사람들 짜증내고 난리도 아니었을 거예요. 물론 저걸로 이제 손해보는 사람들도 억울할 텐데 경쿠였으면 아마 더 좀 빡치지 않았을까요? 어, 파티원들도 경쿠 썼는데 막 튕긴 사람 있어가지고 경쿠 제대로 활용 못하고, 어, 튕긴 사람은 경쿠 날려먹어서 난리나고 이제 약간 뭐 그치. 이, 에, 이벤트를 애매하게 낸 게 진짜 신의 한 수가 맞았어 내가 보기엔. 이렇게 서버가 불안정했던 걸 얘기했던 거지. 잘 버텨야 할 시기인데 참 메이플월드가 잘 안 따라주네.
와, 근데 빗소리 뭐야? 어, 아니 문 여니까 후두둑 소리 들리는데? 지금 뭐, 어, 저 밖에 폭우 오나?
밖에 폭우 오나?
어, 지금 밖에서 계곡, 계곡에서 막 물 흘러가는 소리 들리는데? 아니 뭔 폭우에 폭우, 폭우. 아, 내가 폭우라고 했어요? 아니 폭우. <laughs> 폭우 왔으면 좋겠네요. 아, 검색해보지 마세요. 뒤에 누구 있으면 혼나요. 혼자 있을 때 몰래 검색해보세요. 근데 원래 좀 비싸게 받는 사람들이 있어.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면 한 이삼백 더 비싸게 불러가지고 제발 take my money, 내 돈을 가져가십시오 하면서 이제 가끔 봤어. 자리도 이제 막 시세값보다 비싸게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남동자리 삼천오백에 급하게 삽니다. 어, 어제 봤거든. 빨리 게임해야 돼가지고. 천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저거 너무 안타깝더라. <laughs> 그치, 먹자마자 바로 슛 하고 질렀는데 실패해가지고 쾅! <laughs> 다시 한번 볼까요? <laughs> 아, 근데 저 리액션이 너무 찰져. 아, 아, 네, 천치조언 감사합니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로. <laughs> 어, 예, 저 절규찬 저 목소리가. <laughs> 아이, 뭐 나만 웃겨요? 어, 다들 웃었잖아요. 어? 아이, 웃기잖아. 리액션이 찰지시잖아요. 저거는, 어? 저거는 안 웃는 게 실례예요. 비극을 이제 희극으로 삼은 거잖아. 어, 비극을 이제 약간 웃음으로 승화한 거잖아요. 그치. 저거는 안 웃어주면 그게 나쁜 거예요, 진짜로. 아, 여러분들 진짜 뻘짓이긴 한데요. 아, 나 잠 좀 깨야겠어. 지금 잠, 잠이 안 깨. 어, 기다려봐. 어, 씨. 순간적으로 에너지를 가하면 좀 깨지 않을까? 아, 뭐 지구 임신 푸시업이에요. 어, 그런 거 아닙니다. 팔굽혀펴기를 하면 운동을 하니까 전신적으로 이제 신진대사가 좀 활성화가 될 거 아니에요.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좀 졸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어, 그래서 한번 좀 팔굽혀펴기 좀 해봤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팔굽혀펴기 잘한 것 같은데? 어, 잠이 싹 깼다? 아싸? 음, 아까 진짜 졸려 뒤질 것 같았는데, 어, 그냥 누가 툭 치면 그냥, 어, 이렇게 잠들 정도로 피곤했는데, 어, 진짜 팔굽혀펴기 하게 나니까 진짜 전신대, 전신 신진대사가 좀 활성화됐는지 졸린 게 좀 사라졌음. 아싸? 오, 나이스. 다크 모스부츠? 상업 나오면 이것도 돈 되죠? 제발. 럭상업. 어? 야! 야, 쌍상업 나왔다! 다크 모스부츠 쌍상업. 야! 쉣! 야, 뭐야! 미친! <laughs> 다크 모스부츠 쌍상업은 좀 맛있고요. 아, 기분 좋아. 나이스. 야, 이게 나오네? 시즌 이 호 쌍상업. 메이플 일 년 칠 개월 차 시즌 이 호 쌍상업. 와. 네, 다크 모스부츠 덱 이, 럭 사 쌍상업입니다. 와.
기가 막히고 저거 한 삼사백 하지 않나 그래도? 어, 아니 저거 저거 꽤 비쌀 것 같은데? 아니 왜냐하면 다크모스 부츠가 은근 좀 가성비로 종결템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서 작하시는 분들 제법 있거든요. 간만에 또 이렇게 도파민을 역시. 아, 육백이에요. 아싸. 아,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저게 쌍상업이 나오네. 야, 근데 오늘 대박이다. 오늘 아이템 나온 거 싹 다 상업인데? 어, 오늘 하업 일, 하업이랑 정업 일도 안 나왔네. 오늘 먹은 템 싹 다 상업. 어? 얘도 지금 상업이죠? 어, 얘 힘상업, 얘 럭상업, 얘 쌍상업. 하, 그래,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지. 요즘 안 그래도 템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뭐 돈 언제 버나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소돌값 메꿨네요. 아주 나이스합니다. 일 분 남았어요? 아, 서버 종료까지 일 분 남았다고 합니다. 진짜 느낌 좋은 난파선이었는데. 점검 네 시라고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러네? 어, 시계, 시간 바뀌었네? 오, 네 시로 바뀜. 아, 사장님 서비스 한 시간. 우리의 여정 끝나지 않았다. 제군들 한 시간 연장되었다. 아, 근데 저거 진짜 에바긴 해요. 제 방송에서도 제가 썰 많이 풀었는데 제 방 이제 triple throw 관련으로 얘기 많아요. 이게 보스에서밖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유일한 사 차 공격기가 이렇게 안 나오냐. 어, 막 십오 트, 이십 트 하는데 게임 못 해먹겠다 하신 분들 많은데, 제 방송에서 이제 매일 출석 체크를 하시던 분이 있었어요. 초박님 오늘 이 트하고 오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어, 초박님 오늘 사 트하고 오겠습니다. 이따 봐요. 그렇게 매일 출석 체크하던 분이 계셨는데 삼십사 트째, 그러니까 삼십 트째부터 이제 제 방송 접하는 게 뜸해지더니 삼십사 트까지 말하고 제 방송을 다시는 오지 않았어요. 접었더라고. 솔직히 나가서도 triple throw 삼십사 트 하면 꼬아서 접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제 그분도 진짜 억까를 당한 편이긴 한데, 지금 메이플랜드에서 약간 괴담 마냥 돌아다니고 있는 말이 있는데 칠십 트 하신 분이 있대요. 어, 괴담이에요. triple throw 십, 칠십 트 넘게 했는데 못 먹은 사람이 있대. 진짜 괴담. 자, 네 시 됐습니다. 와, 채널이 사라졌다. 어, 너무 무섭다. 와, 채널 백 개가 넘게 있었는데 싹 사라졌네. 핑거스냅도 아니야. 타노스도 오십 퍼센트 남겨졌어요. 어, 그냥 구십 퍼센트를 넘게 날려버렸는데? 패치 내용 한번 보자고. 그럴까? 자, 뭐가 한번 수정되는지 봅시다잉. 각 맵에서 몬스터의 스폰을 결정했던 원작의 시스템이 개선됩니다. 아, 이거 개선했네. 그럼 제가 예상했던 거 정확히 맞췄네요. 내가 두 시간 전에 적어놨던 거 오후 세 시 무중단 패치 폭젠이랑 택배 무료 수수료 관련으로 점검할 것 같습니다라고 적어놓은 거 그대로 적용됐네요. 네, 이제 잠수부 있어도 폭젠, 네, 정상화 됐고요. 그리고 특급 배송을 이용해서 메소를 송금하여 수수료가 정상적으로 차감되지 않던 문제 수정되었습니다 라고 좀 뜨네요. 송금 버그와 폭젠 시스템은 정상화되었습니다. 아! 즐거웠다! 난파선 너와의 추억 잊지 않도록 하마. Adiós. 샤프 가격 다시 오르겠죠. 이제 남둥이랑 죽둥은 지금 전, 정상화되니까. 로그인해서 캐선청에서 안 넘어가진다고요?
됐지롱 됐지롱 됐지롱. 어, 근데 나 영어 됐음. 야, 이거 번역 뭐야? 초박이 울트라 신이 됐는데? Victorian Explorer 초코 블랙캣 울트라 신. 아니, 초박 번역이 울트라 신이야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니, 뭐야. 울트라 신. 아니, 영어, 영어로 직역되는 거. 와, 이름 다 바뀌었어. 어, 이름 까리한데요? 어, 영어로 바뀌니까 좀 멋있는데요? 자, 아무튼 오늘 정상화 패치를 진행했고요. 아이템도 좀 야무지게 먹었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